이사야서 10장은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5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소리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질받게 하려 하거니와. 이 북이스라엘의 죄는 날이 갈수록 심해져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수준을 넘어 하나님을 경히 여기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유보하셨지만 결국 그대로 넘어가지는 않으시고 앗수르를 통해 그들을 이제 벌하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악인들의 그 악행이 영원히 계속되지 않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내 진노의 막대기요, 내 분노라고 표현하신 야수를 통해서 <clears throat> 징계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이룰 대상으로 앗수르가 선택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앗수르의 침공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의해 일어난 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앗수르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힘을 받고 하나님의 심판자로서 이렇게 굳게 서게 된 것이죠. 그런데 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약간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7절의 말씀을 함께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앗수르라는 이 나라는 하나님의 이 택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심판을 이룬다라는 목적의식을 갖고 자신들의 행동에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행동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있었던 유일한 목적 하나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있었던 유일한 목적 하나는 바로 파괴와 멸절이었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고 그리고 남이 이루어 놓은 것들을 멸절하고 그리고 파괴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그들의 유일한 행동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생각과 하나님의 뜻 그리고 계획들은 그들의 이 행동의 목적 가운데서 완전히 사라지며 자신들의 기쁨과 남들을 파괴하는 것에서 얻는 기쁨만이 가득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도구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는 그 결을 완전히 앗수르는 다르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런 불순종과 그리고 자신의 마음대로 함을 보시며 그들을 향하여서도 화가 있을 것이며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앗수르의 이 불순종과 그리고 앗수르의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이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반면교사 삼아서 배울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부 파악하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 욕심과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일이 우연하게도 하나님이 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일과 방향만 일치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에서 모든 일을 함에 있어 동기와 목적을 모두 하나님께로 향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만을 앞세워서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일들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나갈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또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 가운데서 벗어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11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장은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계속되는 심판의 메시지 가운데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리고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이야기했지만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모든 나라들의 멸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회복이 있음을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회복을 이룰 핏줄이 이새의 집안에서 나타날 것이라 11장에서는 두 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1절과 10절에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1절과 10절을 같이 소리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우리 10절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이새의 줄기 그리고 이새의 뿌리란 다윗 왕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왕가의 한 사람이 태어나서 만민의 깃발로 세워지고 그 깃발을 보고 열방이 찾아오게 될 것이라는 말은 다윗 왕조의 회복을 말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11장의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다시 세우시고 그 이스라엘을 회복의 길로 이끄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11장에는 이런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회복 이외에도 그 이면에 가치 또한 한 가지를 더 지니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이스라엘의 회복이나 그 이면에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열방, 그리고 그 열방에 속한 만민의 회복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왜 그런지 6절부터 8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이 구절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절대 그릴 수 없는 그림입니다. 심지어 다윗의 왕조가 다시 세워진다고 하더라도 그 어떤 왕이 서게 된다고 하더라도 나타날 수 없는 그림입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벌어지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마치 이 어린 양과 이리가 함께 살며 그리고 어린아이가 독사의 손을 손에 넣는, 독사의 굴에 손을 넣는 이런 일이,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시면 나타날 수 있는 그림입니다. 만물 사이에 평강을 이루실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 나타날 수 있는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따라서 이 장은 이스라엘의 다윗 왕조가 세워진다라는 그 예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표면에, 그 이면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 이 세계가 회복되어질 것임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만물이 평강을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를 누린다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책인 것입니다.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만물 가운데 평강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만민 가운데 퍼져 있던 모든 믿는 이들을 불러 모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가 우리 가운데 오실 것을 확신하며 소망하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리며 이 세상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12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장은 감사의 찬양이 흘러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1장과 합을 이루어서 심판과 고난 속에서 회복과 구원을 일으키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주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사람들인 우리가 어떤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지 이 찬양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시라는 것을 이 세상 가운데서 끊임없이 고백하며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야 함을 이 찬양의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하나님께 항상 감사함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5절의 말씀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우리의 찬양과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높이는 그 목소리를 통해 온 세상이 주님의 일을 알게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일을 이 땅 가운데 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찬양의 또 감사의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찬양 가운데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을 이 땅 가운데 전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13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장부터는 회복에 대한 말씀을 다시 뒤로 하고 다시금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3장 1절의 말씀을 보면 그 대상이 바벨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바벨론은 어떤 잘못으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우리 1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이 한 절의 말씀 가운데 바벨론이 저지르고 있는 세 가지 잘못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은 악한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었고 다른 나라의 것들을 빼앗고 그리고 다른 나라에게 잘못을 저지른 그런 악한 일들을 행하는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볼 수 있는 잘못은 교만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람의 높음을 우선시하고 그리고 자신의 왕이 신이다라고 외치며 하나님을 경히 여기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는 이런 교만하고 스스로를 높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 번째 그들의 잘못은 포악한 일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범죄를 저지르고도 자신들은 떳떳하다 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다른 나라의 것들을 빼앗고 그리고 다른 나라의 사람들까지도 빼앗아 자신들의 나라로 포로로 가져오는 이런 악행들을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힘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정당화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것들을 가져와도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바벨론을 향해서 심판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것들을 이 세상 가운데서 미워하고 그리고 어떤 일들을 싫어하고 계시는지를 잘 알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이런 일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세상이 날이 갈수록 악해지고 그리고 세상이 날이 갈수록 우리 가운데 교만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범죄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되면 날이 갈수록 악랄해지고 있으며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죄의식 또한 날이 갈수록 희미해져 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가치를 지켜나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배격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해나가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악한 길로 나아간다 할지라도, 교만과 포악 가운데로 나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을 이 세상 가운데 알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이 세상 가운데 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사야 10장에서 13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